따란 따란.
그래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에이, 잘 지냈어요?
<laughs> 예, 잘 지냈지요?
왜 잘 지냈을까? 네 번이나 죽었는데. 아니, 뭔 소리야. 예. 자, 오늘 이제 좀 급하게 좀 준비를 하다가 이제 한 분의 이제 컴퓨터 이슈로 오늘 또 일 대일로 하게 됐는데, 그래도 제가 이름상 운동회잖아요.
네. 네. 예.
제 거 화면 혹시 보고 계세요? 자, 일단은 그래서 운동회답게 빰 빠밤 빠바밤
아, 진짜 왜 저런
빠밤. 자, 이렇게 해서 식순을 좀 제가 <laughs> 가지고 왔거든요.
이상한 것 좀 가져오지 마요.
제일 회 던파 올림픽 아니지? 제일 회 선생배 던파 운동회 대신 그래도 뭐 하나 걸고 가야 되잖아, 그치? 자, 그래서 지금 제가 그 트윕으로 뭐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네. 네.
확인 한번 해보세요.
아, 네.
수락 빨리 하세요. 어.
우와, 뭐야? 우와! 그런 거 하시기 전에 저한테 미리 연락으로 <laughs> 이런 거 준비하라고 얘기 좀 해주면 안 돼요? 아, 이거 위젯이 없단 말이에요.
저도 위젯이 없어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아, 뭐야? <laughs>
예. 그러니까 지금 준비하려고 아홉 시에 모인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치? 예. 처음부터 오늘 시작을 하려면은 하나씩 좀 식순 따라서 갈 거거든요. 일단은 자, 제일 회 옥선생배 던파 운동회.
네, 가자! <laughs> 어, 영도탈, 뭐야?
자, 좋습니다. 어. <laughs> 식순으로 이제 인사말로 먼저 선생님들께 좀 인사를 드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원래 백곰파랑은 네 번씩 죽는 친구가 있어요.
예, 예. <laughs>
예, 그 친구랑 한번 오늘 던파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컨텐츠들을 좀 이용을 해서 총 다섯 경기를 치러서 승리한 팀에게, 이게 지금 보시면은 총 다섯 가지 운동이 준비가 돼 있어요.
아. 예.
일단 일 번 에픽 먹기.
네.
요거는 우리 지난 백제 시즌 때 한번 즐겨봤었던 지혜인도 있죠.
어.
음.
네.
지혜인도를 들어가셔가지고 에픽을 일 점, 그 다음에 신화를 십 점으로 해가지고 총 세 캐릭터를 배틀로 뜰 겁니다.
음.
그래서 승리한 팀이 일 점을 가져가는 거예요.
<gasps> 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강화 배틀. 강화 배틀은 아이템을 떼어진 면 허리띠든 아니면은 반짝이지 않는 야이바든 뭐 아무거나 준비하셔가지고 강화를 가장 높게 성공하시는 분, 그분이 또 일 점을 가져가고, 음.
음. 아, 알죠, 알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노템 싸우자 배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아, 아이템을 끼고 싸우자를 싸우게 되면은 한방 싸움이에요.
음. 네. 아, 예.
어, 그리고 재련 캐릭이 오시면은 아이템을 다 빼더라도 무조건 한방 싸움이 됩니다. 어, 그래서 약간 쌈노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삼 판 이 선 노템으로 이제 맞짱을 뜰 거기 때문에 본인들이 내가 이제 캐릭터를 잘 골라오시면 돼요.
음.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칠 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청자 포켓몬 배틀이거든요. 자, 그래서 시청자 형님들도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널어주겠? 와!
음, 어떻게 참여를 할 거냐면은 저희가 결투장을 갑니다.
예.
저랑 이제 백곰파가 각각 청팀과 홍팀으로 들어가겠죠.
아, 예.
그래서 딱 봐서 어? 얘가 좀 셀 것 같은 사람을 가위바위보로 해서 한 명씩 뽑아가는 거야. 그래서 시청자들끼리 대장전을 붙일 거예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포켓몬스터 너로 결정했다.
오, 아.
너 나 출격하면은 가서 이제 잘 뽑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참여하신 분들은 제가 또 어, 소정의 상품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마지막은 이 봉자 배틀입니다.
오.
뭔지 아시죠?
알지요.
그 봉자 배틀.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에서 다섯 가지 경기 중에 삼 점을 먼저 획득하시거나 더 많은 점수를 획득하신 분이 동회의 승리자가 되면서 대회를 마무리를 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예.
일단은 저는 어 이제 트위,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옥선생이라고 하고, 일단은 백곰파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그, 던공 방송에서 나왔던 전대, 그, 세 번 죽은 거는 오해입니다.
<laughs>
스무 캐릭 하다 보면은 정신이 잠깐 나갈 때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곰파입니다.
네, 아, 박수!
안녕하세요. 잘 안 들어요.
아, 좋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은 오늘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첫 번째 에픽 먹기 대회입니다.
에픽 먹기 대회.
자, 일단은 캐릭터는 어떤 거든 상관없으시고 풀피로도 지혜인도를 기준으로 가도록 할게요.
네.
아, 난 누구로 갈까?
음.
어떤 캐릭으로 가야 좀 운이 좋을까? 그냥 신화 한 방 먹어가지고 이겨버려야 되는데.
아, 아, 요즘 우리 곰파가 좀 인기, 얘가 좀 잘 나오던데.
음, 아, 정했습니까?
아, 저는 정했습니다.
아, 벌써 정했어?
예, 예, 예.
아, 이거 메뉴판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빙결 떡상을 위해서 빙결사로 갑니다. 아, 오케이.
와!
어, 빙결 떡상 응원. 어, 여기 지, 뭐야, 시간의 인도색이 왜 천사백 개나, 어? 자, 일단은 첫 번째 선공 후공 해야 되니까 가위바위보 하시죠.
네, 네.
가위 바위 보 찌!
어, 오! 아!
오케이, 일단은 제가 졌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튼 공업지대 팔 채널로 제가 모실게요. 붙어볼까? 이거 무조건 이긴다.
어?
자, 가속 끄시고. 야, 이거 본캐릭으로 왔어.
아유, 본캐 아니에요. <laughs>
야, 아이디가 백곰파한테 본캐릭이 아니야?
아니에요, 본캐리 아니에요.
아, 캐릭터 버렸네. 음.
아니, 캐릭터 버린 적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파티 초대 받아주시고요. 자, 일단 첫 번째 경기입니다. 야, 이거 오랜만에 헬도입니다. 그쵸? 지옥 파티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좀 떨리긴 해요, 저도. 어, 일단 가속 끄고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자, 우리 균열의 주시자 이런데 안 가요. 역시나 지혜인도 오랜만에 구슬뽕 좀 보러 가죠. 너무 설레는데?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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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친구가 빨리 빨리!
야, 썩었어, 썩었어. 가자!
어, 요거 한 방에. 아, 이거 처음에 딱 하면 한 방에 가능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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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떴어, 안 떴어, 안 떴어, 아, 안 떴어, 안 떴어.
아.
아, 아찔아찔하구만. 역시 오랜만에 이거 헬도니까 이게 사람 미치게 만들어요. 하지만 먹으면 그렇게 즐거울 수가 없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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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넷이서 왔으면 재밌었을 텐데, 더.
떠줘야 되는데 안 뜨나?
아, 안 알아보고 오셨어요.
아, 어, 뭐야, 만원, 오, 누가, 뭐야, 어? 만원 올랐는데?
우와!
아이고, 형님!
장난꾸러기 태스크님!
이게 걸리다니! 야, 뒤졌어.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
와!
이기면 구천구백 원, 지면 백 원이야. <laughs> 자, 간다!
어, 이만 원 됐어요!
아, 이만! 야!
와!
무조건 이겨야 돼. 자, 어, 야, 이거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어, 굉장히. 어, 손발이 떨려요, 선생님. 제발, 이거 에픽 한번 떠줘야 됩니다. 이거 벌써 절반 써가. 아, 안 돼. 이거 떠야 되는데. 어차피 제가 이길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편하게 들으세요.
뭐?
<laughs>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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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laughs> 아, 고개를 드세요. 빨리 시작해야죠.
오케이, 아, 아직, 아직 일 대 영이야. 아직 일 대 영이야. 아직 일 대 영이야. 아직 안 끝났어. 어. 아, 이거 하나 떠줘야 된다고. 오, 이거 지면 안 된다고.
응, 봅니다.
어, 떴다!
<laughs> 어! 와! 쐐기를 박아버렸죠? <laughs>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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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못해, 개못해, 우. 이거 봐라. 난 두 개 먹었는데, 이거 봐라.
아니야, 쌍빔 있어, 쌍빔. 아니, 신화 먹으면 내가 이겨. 어.
오!
떴다! 떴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저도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세 개인데요, 세 개인데요, 세 개인데요. 응. 쌍핀 떠야 되죠? 응, 신화 떠야 되죠?
떴다!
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선생님, 저 구슬 떴는데 구슬은 안 쳐줍니까?
저도 그런 구슬 떴는데요, 선생님?
아, 그런 거 없는 걸로. 오케이. 보라빔, 보라빔 있어, 보라빔 있어, 보라빔 있어. 보라빔 있어.
에이. <laughs> 응, 없죠? 어, 일 승, 일 승. 왜 그래요? 표정 안 푸세요? 선생님, 운동회는 즐겁게 해야죠. 말 안 감? 말 안 감?
아, 아.
자, 다음 캐릭터.
좋습니다. 일단 일 대 영. 첫 번째 경기 일 대 영이고요. 아씨. 안 되겠다. 나 마가리 꺼낸다.
마가리?
마가리 꺼냈습니다. 만렙 헬로 군마갈 먹었었던 바로 그 캐릭 마가리거든요. 뒤졌다.
<gasps>
운빨의 정점 옥마갈 드디어 등장.
어, 아, 선생님 그 캐릭터 혼자 돌 수 있죠?
들어와. 마가리 왔어. 무조건 내가 이긴다. 아, 당연히 들 수 있어요. 개트군 풀 세트이에요.
아, 이게 맞나?
아, 베니 요건가요?
예, 예, 예.
자, 다음은 채널 고르실 수 있는 바꿔 어떻게 가?
아, 이 채널에서 합시다.
아, 씨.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개트군 오빠가 <laughs> 개트군
간다. 개트군 군마갈로 간다. Let's go. 하나, 둘, 셋, 옥선생 화이팅! 오케이, 좋아요.
화이팅! 어, 잡긴 잡네.
아, 잡긴 잡네라니.
<laughs>
야, 이씨, 종교. 떴다! 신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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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이스! 감사합니다. 어, 잘 먹, 어, 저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laughs> 아, 선생님! 선생님 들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선생님, 이거 끝난 것 같은데 말 좀 가주시겠어요? 쌤! 쌤! 와, 재밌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야, 일 라운드밖에 안 졌어. 어, 첫 번째 경기 에픽 먹기 대회는 백곰파의
예전부터 자주 봤는데 이기는 걸 한 번도 못 보네.
선생님 보이게.
<laughs> 아이, 옥토템 씨. 아, 일단은 걸어주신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예, 일단 옥선생한테 걸어주신 분들이 아무도 없으시군요. 예. 자, 그럼 두 번째 경기로 넘어가죠. 강화 배틀. 그래, 십사 강의 신화.
암,
팔라딘으로 간다.
어, 선생님!
네네.
킹호! 강화의 비밀 다 뺍니까?
아니요, 어떻게 해서든 상관없어요.
어? 어?
본인이 가장 잘하는 방법으로 띄우는 거야.
어!
인정?
오호라!
그게 맞지.
네!
어, 그, 어, 그게 맞지.
그치, 그치.
혼내주십시오.
입니다.
오케이. 뚝배기 깨러 가겠습니다.
누구야?
바로 뚝배기 깨러 가겠습니다. 형님의 기운을 받았어요.
누구야?
자, 오셔가지고 공개 강화 열어주시면 돼.
<clears throat> 네.
서로 볼 수 있게 여시면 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그래서 서로 공개 강화 열어서 남의 거 보시면 되니까.
주변 남의 거, 오케이. 네, 왔습니다.
이거 이 대 영 되는 순간 나 진짜 위험해져. 자, 일단은 칠 강까지 갈까요?
저는 안 보이지만, 네. 아, 예. 오, 됐습니다, 저는.
오케이, 한 번밖에 안 실패했어. 어.
저도 한 번밖에 실패 안 함. 오케이. 있어. 이거 오십삼 퍼센트.
일단은 자, 성공 확률은 오십 퍼센트예요. 그쵸?
어, 저는 오십삼 퍼센트인데.
아, 오케이. 어차피 뜨냐 안 뜨냐니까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강화를 터질 때까지 질러서 제일 높은 걸 볼까요? 아니면은 진짜로 운을 봐서 실패 카운트를 세 번까지 하는 걸로 갈까요? 아, 그러니까 먼저 세 번 실패하면 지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할까요? 제가 먼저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제 첫 번째, 하!
아, 먼저 하실래요? <laughs> 첫 번째.
나, 가, 가, 간다, 간다, 헛! 헛!
그렇지, 실패. 일단은 실패야. 그럼 저는 일단 한 목숨 잃었죠.
아, 갑니다.
아, 아, 야, 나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제 차례예요. 아, 두 번 실패야.
갑니다! 사십삼 퍼센트! 핫! 아! 이겼다, 이겼다!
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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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성공이다!
어, 자, 일단 구성공. 영상각이 안 나온다고? 아니야, 이길 거야, 형님들. 제가 확률이 지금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제가 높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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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난,
팔 왔어. 오케이, 확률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제가 목, 목숨 한 카운트가 많아요.
나 한 번밖에 안 실패했는데요?
자, 거기서는 이미 삼십 퍼센트대지만 난 사십 퍼센트야. 그래서 확률이 제가 높습니다.
음, 음, 불리한 건가? 일단 가볼게요.
어, 분리, 어, 어, 분리, 눌러.
한, 지금. 아!
실패! 그렇지! 일단 실패해요. 그러면 일 대일로 똑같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성공하면 동점이야. 자, 여기서 깔끔하게 제가 성공을 시킬게요.
여기 두 개.
잘 보세요. 삼, 이, 일,
처음에
플러스 구! 그렇지! 동점이야. 이러면 동점이야. 어차피 다 똑같아.
뭐가 똑같습니까? <laughs>
이제 구 강 오래된 양모셰씨 성공 확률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과연 구렁텅이의 싸움에서 누가 이길 것인지. 삼, 이, 일, 파이팅!
아!
제발 제발!
제발.
삼 카운트 다 했어요. 그쵸? 이제 저 한 번 남았습니다. 삼 카운트 저기 다 했어. 나는 강비 이런 거 안 믿어.
응?
삼십 퍼센트!
응, 실패. 어, 표정이 그냥 실패의 표정인.
나쁘지 않아. 오케이. 동점이야. 그래도 우리 쇼부를 제대로 치게 둘 다 십 강으로 지르죠. 십 강에서 십일 강으로 지르자고. 어, 진짜. <laughs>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실래요? 그 선공하실래? 후공하실래?
저 후공이야!
아, 그럼 제가 먼저 할게요.
네!
하... 간다. 앞에 스택 빨았어.
짜다. 펑펑펑펑펑펑펑펑.
아, 진짜, 진짜.
와! <laughs> 간다, 간다.
야, 화면 넘겨주세요.
이십칠 퍼센트. 오케이.
이거 일 대일 돼야 돼, 제발.
이십칠 퍼센트 간다.
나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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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지금이다!
터져! 터져! 그렇지. 아, 동점이야, 동점이야. 빨리 십 강 가지고 오세요. 저는 일단 십 강 준비가 됐습니다.
어, 벌써요?
어, 당연하죠. 저는 무기이기 때문에 안 터지거든요.
뭐야?
대신 제가 골드 소비가 한 세 배, 네 배 많아요.
어, 왠지 필 좋다. 좋았어요. 저 십 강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십 강. 자, 이번엔, 이번엔 제가 먼저 할게요.
할 수 있어.
게다가 제가 무기를 선택한 이유가 있죠. 실패하면 강화 보정이 일 퍼센트가 들어가기 때문이죠.
오!
여기까지 머리를 쓴 거지. 간다. 쓰리, 투, 원. 플러스 십일!
어, 어, 칠 강 yes, yes. <laughs> 아, 선생님 얼굴 봐. <laughs> 예, 갑니다.
네.
일 강, 십일 강 온다 온다. 안 되면 지상렬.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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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냐! 오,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십일 강 보인다, 십일
오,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강. 어.
자, 저, 저 십 강 왔고. 자, 먼저 갑니다. 제발.
예.
이제 온다. 이제 올 때 됐어. 이십구 퍼센트 성공? 아, 진짜.
아, 지금 바로 가야죠. 좋았어. 재물 왔다. 끝났다. 십일 강. 오! 응, 이지, 이지. <laughs> 십일 강 뛰어왔지요? 선생님! 선생님! 죽었어요? 선생님! 왜 사람이 안 움직여? 저 위에 봐봐. <laughs> 선생님?
네.
<laughs>
두 번째 강화 배틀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설마 막 계속 져가지고 종목 하나 느는 거 아니죠?
저는 운동했던 놈이기 때문에 그 스포츠맨십이란 걸 정확하게 지킬 줄 아는 사람이에요.
중... 오, 난 또 막 갑자기 중량치기 막 이런 거 <laughs> 넣을 줄 알았는데.
아, 아니 그런 거 아닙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일단은 세 번째 경기 싸우자 배틀로 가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이제 옥선생이 아니라 던파맨으로 다시 어.